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별다른 뭐 이렇다 할 반응이 나오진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반응들이 자, 차트가 움직이는 개별 종목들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좀 진정 국면이 왔고, 자, 용자의 테스트 들어간 다음에 이제 조금씩 자, 용자의 테스트에서 다시 제갈길 가기 위해서 다시 도로 위로 올라오기 위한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내일 이제 반응 보면 알 것 같은데, 내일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금요일날 상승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일단은 내일 매매 자제하는 날이니만큼 내일 좀 종목 좀 보고 아마 주말에 대대적인 종목 발굴 내지는 자, 살아 돌아오는 차트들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해보고, 이제 용자 테스트가 끝나고 다시 자, 지수가 제갈 길을 갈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내일 지나봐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국 콜마홀딩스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것도 한번 거래량 실리면서 한번 상승 나오면 그런 딱 와중에 준비인 것 같고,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는가를 생각한다면 과거 이전에 코로나 때 이렇게 한번 급락이 나오고 나서 어떤 식으로 회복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급락은 급하게 나오지만 회복은 더디더디 가거든요. 요거 꼭 참조하세요. 자, 급락은 급하게 나오지만 회복은 더디더디 더디. 자, 최소 두 달, 세 달 정도 걸리면서 아주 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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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것이다. 왜냐면 그래야 손절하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생기거든요. 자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원익홀딩스도 뭐 마찬가지 개념으로 더디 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찐양, 매수 영역, 대창스틸, 뭐 지금 이 종목을 산다면 지금 사야 된다. 어떻게 보면 지금이 딱 살 시점이다. 예, 한번 모험을 해본다, 배팅을 해본다 하면 딱 지금 시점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, 자, 계속 지켜보고, 빅텍도 뭐 지금 지켜보고요. 진양폴리, 자, 지켜보고 더디더디 간다. 고무벨트, 동일 고무벨트, 자, 요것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움직임으로 봐서 느리느리 올라오지 않을까 싶고, HDC 마찬가지, 다 모양이 지금 비슷비슷합니다. 선도전기 마찬가지. 자, 선도전기는 하지만 조금 큰 반등 나오고 큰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라는 말씀 제가 한번 드려놨습니다. SG, 자, SG도 지금 그런 느낌, 보해양조도 자, 차트 보시면 다 지금 하는 행동, 자, 차트 그리는 패턴이 다 요따구로, 자, 더디더디 가는 그런 요따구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자, 스트레스는 더 가중되고 개미들은 버틸 수 없게 되거든요. 자, 특히나 자, 손실이 나면서 패닉으로 들어갔을 때 개미들은 당황을 하게 되고 손절을 하게 됩니다. 자, 신화 인터텍도 마찬가지. 자, 아시아나 항공 이거 잘 가네. 좋고요. 자, 오스템 마찬가지고 삼영 ENC. 자, 요거는 뭐 완전히 이제 221선 올라탈 기세예요. 자, 좋고. 바른손, 못된 손 요것도 지금 딱 그런 영역. 아톤도 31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괜찮고, UST 요거는 221선 터치 내지는 회복 기대하면서 본다. 요렇게 요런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전체 종목을 한번 봤더니 다 그런 움직임이죠. 예, 요런 움직임 속에서 자, 예전에 말씀드렸던 빠른 반응, 빠른 손절과 그리고 요렇게 버티는 영역 간의 가성비에 대한 부분 좀 생각을 해보시고, 요번에 이제 수렁이 끝나고 회복 국면에 가서 슈팅이 나오고, 슈팅 나오고 나서 다음 추세를 위한 자, 용자 테스트 들어갈 때 아니면 2차 상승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한 경험치, 그리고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에 대한 좋은 경험이 이번에 되기를 바라고, 이번 수렁이 지난 다음에 이제 상당 종목들이 221선 회복되면서 자, 의미 있는 반등들이 일어날 때 또 좋은 종목으로 자, 짧은 손절 내지는 자, 물렸던 주식들에 대한 계좌를 다시 또 우상향으로 끌어올리고, 이런 식의 반복입니다. 어떻게 뭐 차트로 굳이 뭐 설명하자면 약간 느낌이 뭐 느낌이니까 자, 느낌만 봐주세요. 자, 계좌의 느낌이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할까요? 예, 이렇게 손절도 하기도 하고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우상향에 간다. 뭐 이렇게 급하게는 안 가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 우상향에 가면서 결국에 나중에 봤을 때는 조금 벌고 있네 라는 그런 느낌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고, 그 사이클 그리고 거래량과 매물 정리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서 가시면 비교적 안정적으로 좀 어떤 하락이 나와도 뭔가 비빌 구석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믿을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스스로 마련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, 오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금요일이니만큼 내일 또 어떤 변화, 어떤 지수상의 변화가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토요일, 일요일 반응이 달라질 것 같고, 토요일, 일요일 날 이제 여러 가지 변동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, 이런 종목들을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러 종목들을 차트를 이제 보면서 221선 깨진 게 얼마나 있나, 제가 생각하는 어떤 조건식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중에서 깨진 게 상당히 많다. 그럼 아직까지는 자, 더디더디 올라오겠구나. 지수가 붕 뜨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대부분의 종목들이 221선 회복하고 뭔가 상승을 위한 꿈틀거림이 있구나. 그러면 지수도 상승하겠구나. 그런 큰 그림 속에서의 어떤 차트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, 예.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. 이런 말씀 드리면서, 자, 다음 주에 한번 전체적으로 평가해보고, 제가 종목을 본 그 전체 종목들, 상당수 본 종목들이 어떤 반응이 있는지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고, 어떤 상황, 어떤 준비를 해야 가장 합리적인 판단인가에 대한 부분 계속해서 공개 영상에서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조해서 보시면은 주식 투자에 조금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런 힘든 시절에, 힘든 시기에 저를 또 응원해 주시고, 예, 힘을 내라는 이런 댓글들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속속들이 눈에 띄는데, 그런 댓글 보면서 힘을 얻고 저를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또 아직도 이렇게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에 힘을 받아서 계속해서 좋은 종목 발굴해서 자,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종목을 올리는 영상을 기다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